안녕하세요. H Seven 체형교정사 이건호입니다. 오늘은 족저근막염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족저근막염의 증상은 오래 걸었을 때 발바닥이 아픈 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내디뎠을 때 통증이 있거나 혹은 자려고 누웠는데 발바닥에 통증이 있는 증상들을 얘기를 하는데요. 통증은 주로 발 뒤꿈치 쪽에 있는 분들이 제일 많으시고요. 그 외에도 다른 부위에 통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먼저 족저근막염이 무엇인지 아시기 전에 근막과 골막에 대해서 먼저 아셔야 되는데요. 근막이란 근육을 덮고 있는 막이고요. 골막이란 뼈를 덮고 있는 막을 얘기합니다. 우리 발 아래에 있는 근막을 족저근막이라고 하는데요. 이 족저근막은 뒤꿈치 뼈인 종골의 골막에 붙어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발 아치가 과하게 무너지게 된다면 족저근막이 늘어나게 되겠죠. 그렇게 되면 족저근막은 뒤꿈치 뼈인 종골에 붙어 있기 때문에 족저근막이 늘어나면서 종골에 붙어 있는 골막을 끌어당기게 됩니다. 이렇게 골막이 당겨지게 되면 그 사이에 공간이 생기게 되겠죠. 그럼 그 사이에 골극이라는 게 생기게 되는데요. 우리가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뼈가 자란 것처럼 보이고요. 그리고 석회가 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게 골극을 의미합니다. 이 석회를 깨기 위해서 체외충격파를 보통 하게 되는데요. 그 통증은 어마어마하지만 보통 나아지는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. 제가 족저근막염을 겪어보지도 않았는데 이러한 루틴을 어떻게 아냐면, 제가 그만큼 임상에서 족저근막염이 있으신 분들을 많이 케어를 해왔고 그분들의 루틴이 항상 같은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럼 족저근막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족저근막염에 좋은 세 가지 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용천혈이라고 하는 요 자리입니다. 스스로 푸실 때는 일 분 정도 눌러주시면 되고요. 가운데로 온폭 파인 부분, 이 부분을 눌러서 꼭 자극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이쪽 부분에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부분을 꼭 눌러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종골 뒤꿈치 뼈의 끝부분인 이 부분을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일 분 동안 자극을 해주시고요. 이렇게 자국이 난 대로 하나, 둘, 세 군데까지 자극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근막들을 마사지볼로 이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다 해보셨나요? 족저근막염이 진짜 있는 분들은 이 자리를 눌렀을 때 굉장히 아픈 통증을 느낄 수가 있으실 텐데요. 집에서 볼펜이나 뭉툭한 걸 이용해서 조금 전에 알려드린 발바닥의 세 군데를 강하게 지압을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마사지볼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풀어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한두 번 정도만 하셔도 다음날 아침에 통증이 덜 하시게 될 거고요. 일주일 정도가 지나시면 언제 그랬냐 싶을 정도로 발바닥에 통증이 없어지시는 거를 경험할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하지만 이제 우리가 가장 싫어하는 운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족저근막염은 아치가 과하게 무너지면서 족저근막이 같이 과하게 늘어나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. 그런데 이 발바닥을 계속 풀어내기만 한다면 추후에는 인대까지 다 늘어나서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해지시고 교정도 하기 어려워집니다. 그러므로 항상 족저근막염이 있으시면 풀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통증이 없어졌다 라고 해서 끝이 아니라 반드시 발 아치 강화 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. 자, 그럼 발 아치 강화하는 방법을 한 번 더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발 아치를 세우는 운동들을 해보실 건데요. 체중을 지지한 상태로 하시면 운동 난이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체중을 지지하지 않은 상태로 먼저 연습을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전경골근 운동입니다. 발등을 몸쪽으로 당겨 보시고요. 당겼을 때 발가락이 젖혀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고요. 정강이 앞쪽에 힘이 들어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로는 후경골근 운동법인데요. 발을 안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발등을 살짝만 젖혀주시고요. 엄지발가락만 밑으로 꾹 눌러보겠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발 중앙 쪽에 뻐근한 느낌이 나도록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발등을 젖혀보시고 발을 안쪽으로 모아보시고요. 발등을 조금만 더 젖혀보시고요. 그 다음에 발가락을, 엄지발가락을 밑으로 꼭 눌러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발 아치를 세워주는 전경골근과 후경골근 그리고 엄지굴근들까지 세 가지를 한 번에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다시 한 번 더 발등을 젖혀보시고 더 젖혀보실게요. 후경골근을 써보시고 엄지굴근을 써보시고요. 이게 잘 되신다면 추후에는 일어나서 체중을 지지한 상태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발 아치 강화 운동법입니다. 무너진 발 아치를 바닥에 지지를 해주시고요. 반대쪽 발을 앞으로 내밀어 보시고요. 그 상태로 계속 키 커지는 느낌을 유지한 채로 밑으로 숙여 보겠습니다. 내려갔을 때 엄지발가락을 바닥을 누르는 느낌을 꼭 해주시고요. 실제로 발의 아치가 살아나는 걸 느끼셔야 합니다. 그 다음 주의하실 점은 무너진 발 아치 쪽에 무릎이 안으로 오지 않도록 바깥쪽으로 쭉 밀어보시고요. 이렇게 했을 때 발바닥에 쥐가 나는 느낌이 나시면 더 좋으신 거고요. 너무 심하시면 힘을 잠깐 풀고 다시 진행을 해보면 되겠습니다. 그대로 일어나셨다가 다시 한 번 더 밑으로 쭉 숙여보시고 발의 아치를 살려주시고요. 또 하나 주의하실 점은 지지하고 있는 발이 바깥쪽으로 돌지 않도록 최대한 안쪽으로 조금만 더 모아보도록 해보시고요. 보통 세 번째 발가락이 정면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발의 포지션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무릎도 모이지 않도록 바깥쪽으로 밀어주시고요. 그대로 상체도 키 커지는 느낌을 유지하시고요. 이렇게 했을 때 발바닥과 정강이 앞쪽에 힘이 들어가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어디서도 안 알려주는 족저근막염의 해결 방법과 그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 방법까지 알려드렸으니까 족저근막염이 있으신 분들은 열심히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본인의 체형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문의 링크로 오셔서 문의를 해주시고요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전문가분들이시라면 에이치 세븐의 교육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체형교정사 육성과정을 꼭 수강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필드에서 몸을 다루고 있는 직업이시라면 반드시 내 고객분들을 케어할 줄 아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에이치 세븐이 끝까지 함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